오!
잡았다.
아! 오!
오!
저희는 오늘 나들이 나갑니다. 야,
야호! 오늘 날씨 좋다.
오늘 짱이다.
이제 차를 타고 갑니다. 시내로.
내렸습니다. 네.
일단 좀 돌아다니다가 바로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가 칼칸 시내예요.
되게 조용하지 않아?
겨울이 지나면 영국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 휴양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닫았습니다. 난 사람 없는 게 더 좋아.
나도. 우리만 있는 게 좋아. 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씨. 강아지들은 항상 이렇게 누워있네요, 얘네들은. 뭐 우리뿐인 거 좋긴 한데 너무 다 닫았는데 불안하다 오늘 여행도.
그러게. 여기 완전 멋있다.
와, 얘 지중해 같네 정말.
헉, 우와!
우와, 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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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멋지네. 멋진 도시네.
그러네. 와, 장난 아닌데?
우와!
헐.
실화야? 너무 예뻐, 오빠 색깔 봐. 우와! 아침이니까 좀 간단하게 치킨 워랩 같은 거 먹어야 되나?
<laughs> 아치.
파스타도 있다. 아, 근데 파스타 맛없겠지? 터키에서는 파스타 함부로 도전하면 안 돼요.
햄버거 하나랑 워랩 먹을래?
그래? 나 이거 먹고 싶다.
뭐?
Strawberry and banana.
저희 자리 옮겼어요. 이게 너무 밝아가지고.
Yes, please.
<laughs>
와,
Enjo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맛이 어때?
아직 안 먹었어, 여보.
반칙인데 그러면? 너무 많이 먹으면?
맛있어서 그랬어.
음, 그냥 그냥 그렇다.
딸바. 응.
Enjoy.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teşekkür ederim. 햄, 햄버거가 이 썰어서 먹어야겠다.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Good.
오빠 이거 가져갈래?
아, 고마워.
응.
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laughs> 양반은 못 된다 이거. 맛있어?
음, 짱 맛있다. 음, 맛있지?
음, 음,
이거는 치킨 워랩이라는 겁니다. 음,
음,
맛있지?
음, 이 소스가 맛있어.
부드럽지?
배를 좀 꺼트리기 위해서
좀 걸어다니면서 쇼핑을 할 건데 문이 연 데가 있는지 모르겠네. 어? 이 친구 또 따라왔다. 해피.
해피 굿바이.
어? 저거 해볼래요? 뭐?
뭐?
놀이터 있는데.
우와.
할 수 있겠어?
어, 할 수 있지.
오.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여기 진짜 이뻐요.
진짜 예뻐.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이 위에서 바라본 바다는 더 아름답다, 여보.
오늘 되게 저희가 여유로워 보이죠? 왜 그런지 아세요? 여유로워서 그래요. 아무런 시간적 제약이 없거든요. 쇼핑하려고 했는데 진짜 죄다 닫았어요.
옷가게가 하나 없네. 이따가 그러면 지금 너무 일찍이라 안 연 걸 수도 있으니까 아이스 커피 있다.
다시 와보는 걸로? 그래.
와, 저 안쪽으로.
어디로 앉을래? 그런 포즈랑 안 어울려. 다른 포즈. 다른 분위기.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이 친구가 나왔어요.
무슨 맛이야?
라떼인데 이거. 이게 라떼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마셔. 맹맹한 믹스커피 맛이야.
아,
그래도 아이스잖아, 여보. <laughs> 터키에서는 진짜 아이스 커피 먹기 어려워요.
당했다.
전 안전하게 따뜻한 라떼를 시켰습니다.
얼음 좀 보세요.
이분들이 생각하는 아메리카노는 그게 아닌가 봐. 안전하게 여보 이런 거 마시는 게 훨씬 나아.
그러니까 그건 맛있어 보인다 여보.
내가 먹어볼게요. 응!
어때?
얼음이 있는데? 응! 차가운데?
한라떼라며.
응! 이게 뭐야?
최악이다 진짜. 이거 진짜 최악이다. 여보 이거보다 내 거보다 더 최악이다. <laughs>
딱 뜨겁지가 않아. 핫이라면서요.
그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맛있네.
볼래?
아니? 커피 마시고 나왔습니다. 또 다시.
확실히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바다를 즐기고 있네요.
자, 수영할 수 있을까요? 와, 물은 진짜 깨끗하다. 으아.
어? 안, 안 차가워 하나도. 오빠 한번 잘 과감하게 만져봐. 어때?
어, 안 차갑다.
들어갈래? 수영하려고요. 자리를 잡아봐요.
여기?
어.
여기로 할까?
어.
아, 여기 똥 있어. 아.
<laughs> 여기도 똥 있어.
아.
<laughs> 우리의 보금자리 만들어주세요.
야.
날씨가요, 엄청 춥지도 않고 엄청 덥지도 않아요. 그냥 따뜻한 날씨예요. 어, 어, 어. 아, 차가워, 차가워.
오.
<laughs> 아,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어디로 가, 어디?
앞으로 가, 앞으로. 응.
나 추워! 추워서 나갈 거야. 어우, 추워.
스팅 어때?
아,
이렇게 깨끗한 바다는 처음인 것 같아.
뭐라 할 말 없어?
이렇게 깨끗한 건 처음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할 말 없냐고.
깨끗한 건 처음이야.
지금 이 순간 할 말 없냐고.
없어.
수야 사랑해 이런 거 안 해?
수야 사랑해.
<laughs>
발이 너무 아파.
나오고 있는 거야? <laughs> 잘 놀았다.
아, 수영 잘했다. 저 저기까지 갔다 왔어요. 저 끝에. 재밌게 놀았다.
짧지만 강했다.
이제 뭐 하지 우리?
음, 돌아다녀 보자.
나 혼자 수영하니까 너무 좋았어.
여보 재밌었지? 바다를 여보가 전세 낸 거야.
월세라고 가던데 여기?
아, 날씨가 끝내줘요.
여러분들이 원하던 날씨 요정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와, 여기 바다 색깔이 진짜 오바다. 이거 좀 이상하다. 원래 바다가 이런 색깔인가? 내가 알고 있는 바다가 잘못된 바다인 건가?
이런 거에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 돈 내고 타는 거겠지?
Hello.
Merhaba.
Hello, merhaba.
Merhaba, nasılsınız?
Ben de iyi.
네, iyiyim.
İyiyim, güzel.
<laughs> Ne
Boat tour one hour.
Ne kadar?
kadar?
Ne kadar, ne kadar? beş yüz lira, five hundred lira.
Beş yüz.
아, 오케이. One hour.
아, one person?
Uh, no, for two.
Two person?
Two.
Uh, four pictures is nice. You can see the bottom.
아.
You can see the fishes.
아하, 오케이.
Thank you.
Uh,
Thank you.
Okay.
you're welcome.
<laughs> 오케이.
Come back here.
Bye bye. Have a nice night.
<laughs>
오백 리라 보트 투어?
에?
If you want to see the fish, and then you can buy bread, ekmek.
아.
아, yes.
Throw sea, and then
어.
아.
fishes come, and then you can see.
오호. 아.
Uh, one market you can buy the.
오케이, 오케이.
Uh, if you want to catch, you can buy fishing line.
어.
아하.
음.
Try just for fun.
아, really?
오케이, thank you.
<laughs> 아, thank you.
Tamam, oldu, görüşürüz bakalım.
<laughs> Teşekkür ederim.
Önemli değil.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보트 투어 우리한테 팔려는 분인 줄 알았는데.
친절하신 분이야.
음.
역시 터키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저희에게.
친절해요. 마실 거랑 빵이랑 사가지고 저기 가자.
조금 조그맣게 잘라야 돼.
이따 먹어볼게. 독이 있나?
독이 있어 없어?
저기 저기 보여? 조그만한 애들?
뭐?
어, 온다 온다. 아 뭐야, 조그만한 애들이네.
These guys try fishing. On the boat you can try.
와.
<laughs> 저쪽으로 오래요.
You, you can, you're gonna try.
조심 조심.
Give hand him.
오케이, thank you. 아우.
Take it.
예?
Now there is nice sunshine. Where is your bread?
아,
네, Türkiye takalım.
배가 안 움직이고 여기서 그냥 잡는 건가?
We're gonna wait.
그런가 보지.
이 물 색깔이 여기는 공포영화 물 색깔이야.
First we have to wait ten minutes, fifteen minutes for the fish come.
Big fish.
Huh?
Big? No?
No,
Small?
<laughs> Small?
small, small.
<laughs>
<laughs> 우리한테 진귀한 경험을 시켜주시네요.
Sağ ol, sağ ol.
야, 너무 멋있다.
혁지대 오빠가 해봐.
응, 오케이.
Ha, little bit. Ah.
낚시 처음 해보지?
아, 태어나서 처음 해봐.
진짜 나도. 왜 고기가 안 오냐니까 기다리래요. 낚시가 쉬운 게 아니래요. 보여 보여. 엄청 커. 어허.
Hmm.
One more. 오케이.
데니스 아저씨랑 모하메드 아저씨 만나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Gel gel buraya buraya. Ha.
친절한 분들입니다. 아, 잡았다.
오! 아!
İşte.
오!
Well done, well done, well done.
오! 와!
It's poison, dangerous.
아, 독이래.
아, really?
복어 아니야, 복어?
Mm-hmm. The distance is poison.
예.
오.
Uh,
와, 대박.
예.
uh.
Atma, atma.
Mm.
<laughs>
Well done. You are very lucky.
Well done.
와, good.
Good.
나 대박.
여보? 여보?
어?
얘가 그럼 이제 미끼가 되는 거야?
그런가 봐. 오.
Four, four big fish.
아.
Uh,
예.
One more.
one more, one more. Thank you,
One more. <laughs> 야, 아,
<laughs>
thank you.
따, 따, 따.
자신감 붙었어?
어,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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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챘다고.
와.
내가 이게 애가 물, 뭐 이렇게 딱 달려들길래 내가 탁 이렇게 챘어.
와.
나 처음 잡아봤어, 물고기.
이제 저걸로 큰 물고기를 낚을 거고 여기서 오빠는 계속 그거를 해.
와.
Well done, well done.
예.
Thank you. 와.
You're welcome.
진짜 큰 거 하나
Deneyelim.
그니까
잡아가지고 우리 넷이 같이 저녁에 먹었으면 좋겠다. 큰 물고기를 잡으면은 주변 레스토랑에 파신대요.
Ne?
안 잡혀?
응. 오빠 지금 중독됐어. 자꾸 last one이 지금 몇 번째야, 여보. 마지막이 지금 다섯 번째잖아.
Last 팡. 찐막. 찐찐막.
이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하루를 보내시나 봐요.
너무 부럽지 않아, 그런 게?
음, 너무 여유로운 삶이잖아.
어, 잡았다. 아씨, 아!
놓쳤어?
어.
이제 끝났어요.
<laughs> 그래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대박이다.
거의. 여보, 근데 두 시간 정도 놀았어.
와, 이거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정말.
진짜. Teşekkür ederim.
Bir şey değil.
<laughs> 와!
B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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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
Thank you.
가자.
Tamam.
웃어.
Uzo, Uzo.
수야.
Ha suyaydı. Tamam oldu bakalım.
네.
데니스, 데니스.
Deniz.
Bye.
Mehmet.
Bye bye.
사실 낚시 해보는 게 되게 소원 아닌 소원이었는데 해서 너무 기분 좋아.
어. 응. 좋아?
심지어 물고기를 잡았잖아.
응, 맞아. 오빠가 잡았어.
그래, 내가 잡았다니까? 조그마한 거지만 잡았다고.
그러니까.
대단한데?
기분이 좋겠다.
음. 이제 뭐 합니까 우리? 저희 오늘 두 번째 카페를 왔습니다.
여기에 콜드 커피가 많거든요. 그냥 믿어보겠어?
어, 믿어볼래. 어두워질 때까지 좀 기다리고 싶은데 어디 있을 데가 없어서 일단 여기로 왔습니다. 쇼핑하고 싶어서 둘러봤는데 어디에도 연 데가 없어요.
오빠가 원하던 아메리카노.
네, 제대로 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먹고 싶었다. 아.
Güney Kore,
와. <laughs>
Real life Güney Kore people. It is brother.
Yes, we brother.
Yes, yes. <laughs>
팬케이크를 시켰거든요. 바나나랑 딸기랑 초코 누텔라 크림이랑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자, 이제 어두워졌습니다.
이거 보려고 기다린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거 이 야경을 한번 보고 싶어서 기다렸어요. 저녁을 일단 먹으러 갈 거예요.
저녁은 어디로 먹으러 갈 거야?
모르겠어.
나를 인도하도록 해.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디거든, 수야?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절, 전혀 없네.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오는 데는 왜 항상 이렇게 닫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닫는다고 말하기도 지쳐.
멋있다, 노을.
멋있다.
그냥 가다가 분위기 좋아 보이는 대로 들어갈까? 그냥 제가 찾아본 데인데 미안하게 됐네요.
응. 아니요, 괜찮아요.
또 있다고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까?
익숙해요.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에겐 징크스가 있습니다. 제가 알아보고 찾아오면 무조건 닫아 있어요. 이제 보통 때 같으면 여기가 꽉 차 있고 되게 활성화돼 있을 텐데 지금은 이제 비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닫았습니다. 아, 이게 다 레스토랑이거든요. 아, 아쉽게 됐습니다. 참 여행이라는 게 우리네 삶 같습니다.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어두워지면 여러분들께 야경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기다렸는데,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
슉슉 슉슉 슉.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래요? <laughs> 여기는 미로 같아요. 오늘만 이 길을 몇 번을 오는 건지 모르겠어. 아까 거기야, 여기.
그래도 칼칸을 완벽하게 익힌 것 같다, 느낌이. 여기가 열어가지고 여기 가려고요. 어, 자리 없다. 어, Merhaba.
Hello.
Hello. <laughs>
친절하셔서 기분 짱 좋아요.
빵이 나왔어요, 빵. 터키는 식당마다 빵이 다릅니다.
우와.
Wow.
아이고, 음.
Oh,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아, okay, yes, thank you.
Chicken. Chicken rice.
자, 이 맛이 무슨 맛이야?
음. 고기, 고기 볶음 맛인데 좀 이상해.
되게 익숙한 맛인데?
참기름 맛 난다.
응? 그러네.
잘 먹어봐. 참기름.
참기름 맛이 나네? 이거 그거 맛 나. 그 간장 계란밥 맛. 맞지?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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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터키에서는 스파게티에 쉽게 도전하면 안 되는데 먹고 싶어서.
어, 여기 괜찮네. 근데 좀 싱겁다.
싱겁네. 자, 오늘, 오늘 하루 데이트의 평가를 내려볼까요?
그리고 데이트라고 하니까 엄청 설레.
어떠셨나요?
무슨 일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른다.
칼칸을 추천합니까? 안 추천합니까?
추천하는데 지금 같은 계절엔 추천 안 해요.
그치?
여름에 추천합니다. 그럼 진짜 신날 거예요. 해변가에 있는 음식점들이랑 펍들이랑 막 문 열고 사람들 춤추고 그런 분위기야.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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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음.
예를 들어 안탈리아에서 페티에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잠깐 정도?
하루.
하루? 우리처럼 딱 그 정도의 크기예요.
대부분 서양인들이 많이 놀러 온대요.
한국인 처음 본다고 하고 영국인들이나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요, 여기를.
바다는 안탈리아보다 훨씬 예뻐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있지, 더 좋을 수 있어, 더 좋을 수 하고.
진짜 오빠.
여기 까불어?
음. 오늘 칼칸 나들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